우리의 사랑하는 가수 황영웅 이 대박 뉴스로 다시 한번 눈길을 끌었습니다. 황영웅 이 바로 에스비에스의 인기 예능 집사부일체에 출연 확정되었다는 소식인데요. 국내 주요 방송사들 사이에서도 황영웅에게 초청을 위해 높은 출연료를 제안하면서 그의 인기가 얼마나 대단한지를 실감하게 됩니다. 황영웅은 사랑받는 아티스트로서 무대에서의 퍼포먼스뿐만 아니라 예능에서의 참여 또한 팬들의 요구가 높았습니다. 티비조선을 떠난 후 케이비에스, 에스비에스, MBC 등에서 무수히 많은 제의가 있었고 그 중에서도 집사부일체 출연 제안은 더욱 특별했습니다. 이승기, 차은우, 양세형 등의 대표 스타들과 함께 방송될 예정이며 이승기가 다가오는 드라마 촬영 때문에 잠시 프로그램을 떠나게 되면서 황영웅의 합류 소식이 더욱 주목받고 있습니다. 프로듀서는 황영웅의 개성과 카리스마, 그리고 팬들의 뜨거운 사랑을 받는 포인트를 고려하여 최적의 대체 선수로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팬들 사이에서도 이 소식에 대한 기대감과 반응이 뜨겁습니다. 황영웅의 코믹한 모습과 예능 감각 그리고 다양한 연령대의 아티스트들과의 케미를 기대하는 팬들의 목소리가 높습니다. 황영웅 이 집사부일체에 합류하게 되면 어떤 새로운 모습을 보여줄지 그리고 어떤 재미있는 에피소드가 펼쳐질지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이번 기회에 황영웅 이 예능 무대에서도 그의 매력을 마음껏 발휘하며 더 많은 사람들에게 그의 매력을 알릴 것으로 기대됩니다. 팬들의 사랑과 관심 그리고 응원 속에서 황영웅은 더욱 빛날 것이라 확신합니다. 정말 황영웅의 집사부일체 출연을 기대하면서 그의 더욱 다양한 모습을 기대해봅니다. 황영웅의 최신 소식을 계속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계속해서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